16번 국도입니다. 오버워치 컨텐더스 코리아 시즌2의 정규 시즌 마지막 세트입니다. 이제 이 세트를 끝으로 플레이오프로 향하는 오버워치 컨텐더스 코리아 시즌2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MVP는 이번 4세트를 이기면 3위, 지면 4위입니다.
4위입니다.
상대가 바뀐다라는 걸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되고요.
그렇죠. 물론 껄끄러운 팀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본인들 스스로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더 수월하다고 생각하는 팀은 분명히 있기 마련이거든요.
네, 오리사 디바의 더블 스나이퍼 그리고 라펠 운디네가 각각 로드호그를 또 플레이를 하면서 조합 자체는 동일하게 맞췄죠.
그렇네요.
자, 엑지가 깊숙하게 들어와서 한 방 노려보고 있는데요.
엑지 선수.
오!
엑지가 잡아냈어요.
엑지가 먼저 돌아가서 결국은
아튠.
네, 아래쪽으로 터널 쪽으로 들어가서 정면 쳐다보고 있던 아튼을 눕히는 데 성공을 했고,
성공했습니다.
자, 가드 선수의 활약이 이어지죠. 오베론과 운디네까지 모두 아웃시켜버렸어요.
네. 부활하러 뒤로 빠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 결과적으로 앞라인이 못 버티죠. 원일이기 때문에.
네, 엑지가 만들어낸 균열 자체를 다코 선수가 주유소 2층으로 뛰어 올라가면서 상대 그 위도가 살아났다 손 치더라도 딜각을 잡을 수 없게끔 상황을 만들었고요.
예. 예. 자, 밀고 갑니다.
자, 네, 먼발치에서 또 보고 있죠, 다코.
무서운 선수예요, 다코 선수.
네. 애초에 1경유지는 내어주겠다라는 생각 한번 비비러 가나요?
예.
아, 가네요. 그래서 아예 돌진 조합을 들고 나와서 포커싱으로 걷어내겠다라는 생각으로 보입니다만 메카가 버틸 순 없죠.
한번 막아세웠습니다. 그렇죠.
혼자서는요.
터졌고 다시 한번 가드.
가드!
아, 가드.
감 좋습니다. 다코가 퓨즈까지
네.
화물 들어가요!
끊어주고요.
아!
들어갔어요. 순식간에 들어갑니다.
네.
포커싱은 어느 정도 이득을 좀 보는 장면이 나왔습니다만 화물 운영이 되지를 않았죠.
깊숙하게 가드 들어가면서 문 열렸어요.
예. 뭐 가드 한조, 그다음에 다코의 상대방의 그 딜러진 봉쇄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좀 빛을 발하면서 한번 비비려고 노력은 했습니다만은 얻은 수확 자체는 없어요. 뭔가 이제 궁극기를 뺀 것도 아니고.
그렇죠. 알파 선수가 화물 위에서 아주 늠름하게 서 있습니다. 계속해서 방벽 열고 있고 오베론 선수.
무기 시스템 최적.
자, 안쪽에 일단 자리를 잡고 있는데 바깥쪽 실점 한번 바라보죠.
네. 돌진형 조합으로 뭔가 포커싱으로 이득을 좀 보겠다라는 생각입니다만 넓은 전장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포커싱이 잘 될지는 좀 의문이거든요.
자, 위쪽에서 자, 탱커 라인들의 전투가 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화물은 계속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깊어요.
오베로냐키가
아.
예.
뛰는 걸 보고 다코 선수가 먼발치에 있다가 바로 따라갔죠.
그렇죠.
네.
야키 선수 펄스 폭탄도 잘 들어갔고
네.
근데 야키가 어쨌든 균형을 맞춰주는 상황에 뒷라인에 또 같이 물러 들어왔기 때문에 야키!
예. 엑지 끊어줍니다.
네.
자, 껄끄러운 엑지였는데 일단 잠재웠어요.
발키리까지 지금 사용을 해가면서 최대한 버티려고 하고 있는데 비앙카가 잭테까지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아, 진짜 집요한 포커싱.
사실 오베론 선수가 좀 깊게 들어갔었기 때문에 실수가 될 수 있었는데 야키 선수가 그런 것들을 정말 혼자서 개인 기량으로 뒷라인을 뭐 두세 명 끌어내면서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죠. 야키 포커싱 잘 들어갔죠.
이것도 잡아내고요.
네.
가드 떨어뜨리면서 순간적으로 2처치까지 야키.
어떤 상황이든 야키 선수의 힘 자체는 진짜 대단하네요.
그렇네요. 예. 어떤 영웅을 하든지 간에 거의 뭐 100% 이상을 지금 소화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시간이 한번 끌리게 된 엘리멘트 미스틱이고요.
네.
줄줄이 다시 한번 이동해 봅니다.
말 그대로 one heal 상황이기 때문에 오베론 야키가 잭세만 괴롭히면
끌렸어요. 메카.
되는 상황인데, 자, 이번에는 알파가 비앙카를 일단은 정리를 했고 상대방을 구석에다가 몰아놓는 이런 그 데는 좀
그렇죠.
어우.
실패를 했습니다.
예, 가드 위쪽에서 운진에 잘라줍니다.
네. 비앙카 선수를 끈 다음에 바로 용혈교까지 사용을 했기 때문에 케어를 오다가 오히려 용혈교 때문에 진영이 무너져서 손해를 또 봤어서 전혀 지금 MVP 쪽에서는 대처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네. 뒷선에 야키 선수가 있기 때문에 원시의 분노가 있는 오베론이 튀어나오기만 하면은 한번 비빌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포커싱, 엑지.
잡아내기 직전!
엑지!
와우! 살아갔어요?
네. 엑지는 살았고, 엑지는 살았는데 아튠이 잭세를 일단 잡았고요.
체력 거의 안 남았었거든요.
네.
그렇죠. 체력은 보충할 수가 없게 됐고,
오히려 케어해주러 가던 메르시를 아투 선수가 지금은 잘 끌어넣었기 때문에 손발이 좀 맞았습니다.
자, 문 앞에서 또 한 번의 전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튠 보이죠?
네.
따라갑니다.
저기, 여기.
한조가 체력이 없는 상황이었죠.
그렇죠.
네.
가드를 내보내는 아튠 선수.
네. 야키가 따라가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가드가 야키는 잡았어요.
바꿨죠. 이거 바꾸려고 그냥 기지에서 용만 한번 외치고 바꿨습니다.
네.
자, 시간은 2분 10여 초가 지금 남아있고요. 자, 두 번째 거점을 앞두고
엣지 또 만들어줬어요. 균열.
자, 엑지 잘 잡아줍니다.
네.
이번 라운드 들어서 날이 서 있어요, 확실히.
아튠을 살려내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 오베론이 너무 깊게 혼자서 들어오는 상황이라서.
오베론. 그렇죠. 지금도 조금 외로워 보였습니다.
네. 야키의 위치를 봐야 돼요. 야키와의 호흡을 맞추지 않으면 혼자 들어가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아, 엣지!
아튠까지 끊어주죠. 가드는 또 피즈 잘라주고. 아, 순간적으로 지금 많은 선수들이 아웃되고 맙니다.
네. 아우, 엣지.
엑지 야키까지 잘라줍니다.
확실히 좀 넓은 전장에 왔을 때 MVP의 단점이 또다시 드러나요. 이게 너무 깊게 혼자서 들어간다든지 포커싱이 전혀 안 맞는 모습들이 결과적으로는 넓은 전장의 운영은 잘 안 맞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네요. 예.
네.
조금 따로 노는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MVP 스페이스.
네. 야키의 위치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의사 물어보고 바로 뛰는 거는 괜찮은데
오!
예.
단독 판단으로 뛰는 거는 실패할 확률이 대단히 높죠.
그렇죠.
네.
자, 두 번째 거점까지 점령을 했고
가드가 뒤로 돌아가다가 아튠에게 잘렸고요.
마지막 종착지를 향해 이제 갑니다.
네.
엘리멘트 미스틱 뒤쪽 슬쩍 빠져나옵니다. 알파 선수.
수비 쪽 궁극기가 그럼에도 괜찮기 때문에 보다 공격적으로 플레이 해가면서 궁극기를 좀 빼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예. 자, 계속해서 주고받는 가운데 아, 예, 밀어붙입니다.
아, 알파.
엘리멘트 미스틱 탄력을 받았어요. 가드 안쪽으로. 자, 펄스 폭탄 준비가 돼 있는 가운데
오히려 비앙카 선수가 자폭을 던지는 타이밍에 송하나이기 때문에 케어가 순간적으로 안 되는 걸 노려서 알파 선수가 카운터 다이브를 굉장히 잘 들어갔습니다.
네.
와우!
아튠 이번엔 되돌려줍니다.
자, 엑지 쪽으로 좀 무게감이 쏠려 있었는데 아툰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또 한번 킬.
네, 최대한 지금 화물을 끌어들인 다음에 궁극기를 활용을 해서 한번 밀어내겠다. 지원가들의 궁극기를 활용해서 밀어내겠다였는데 운디를 잡았고요.
네.
그렇네요.
네, 초월을 갖고 있었는데
예.
아, 에임 좋아요. 초월까지 지금은 빼는데 성공을 했고요.
야키.
메카.
그렇죠. 자, 위쪽 변형해주면서 떨어뜨립니다. 다커 날려보냈고요. 비앙카가 마지막 정리까지 해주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초월을 써서 다코 선수의 메카를 지켜야겠다라는 판단한 것 같은데 오베론 선수가 원시 분노까지 사용이 됐기 때문에 초월이 밀려서 가지도 못했어요. 그러나?
또 밀죠. 예.
자, 오베론을 또 잡아내고 가드가 깊숙한 데서 지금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화물 쪽으로 이제 가까이 붙지 못하게끔 공간을 확보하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엘레멘트 미스틱.
그렇죠.
아예 또 3탱 3일로 들고 나와서 유지력으로 무조건 버티겠다.
자, 화물을 일단 멈춰놓고 전투 일어납니다.
난전되더라도 버티고 말겠다라는 생각의 조합이죠.
네. 자, 부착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은 큰 데미지는 지금은 없는 상황이었고요.
그렇죠. 자, 아툰이 앞쪽에서 헤집어 놓습니다.
네.
포커싱이 잘 안 돼요. 이게 포커싱을 한다고 하더라도 브리기테가 붙게 되면 이거 잡기도 너무 어려워지거든요.
그렇습니다.
엑지도 체력 많이 빠지면서 비앙카에게 정리됩니다.
네.
자, 또 한번 막는 그림이죠. 이러면 MVP 스페이스.
일부러 또 늦게 잡아요. 다코 선수 오늘 이걸로 고통 많이 받습니다. 호라이즌 날기지에서도 이랬었거든요. 아, 밀치고. 이거 도리깨도 있어요.
그렇죠.
도리깨 투척.
자, 살짝 힘을 주고 있는 가운데 퓨즈가 다커 끊어주고요.
네, 시간 최대한 끌면서 지금은 또 잡았기 때문에 40초 남았습니다. 물론 이후에 잭세 선수의 궁극기와 라펠의 초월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이게 화물에 붙기 전에 하나씩 끊기기 시작하면은 어렵거든요.
위도우.
예, 체력 보충했죠.
자, 위도 살았고 수시 켜졌고요.
발키리 밝히고 융화로 날아듭니다. 운디네.
네. 이거 위도우에게 그냥 박밀 넣는 게 나았을 텐데 그게 안 되면서 역으로 깊이 들어갔다가 꼬였습니다 지금.
그렇죠.
자폭! 안 들어갔고요.
예, 재미 보지 못했습니다.
네.
자, 원거리의 엑지 다가가 보죠.
자, 발키리로 지금은 밀고 들어가면서 엑질
조금씩 거리 좁힙니다.
마지막이에요.
선수라든가 앞라인의 킬을 기대를
예.
아,
해보는데, 아,
자,
고에너지.
야키.
소리방벽으로 버팁니다. MVP 스페이스.
네, 자탄 왔어요, 자탄.
자, 근데 이거 메카가 아직 옆에 있기 때문에 사용은 안 되고 있는데 충격자탄 묶어놓고 추가적인 연계가 망치들 화물을 못 붙었어요.
용의 일격. 용의 일격 지나가죠. 지나가죠. 예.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이렇게 1라운드가 종료를 했습니다. 자, 엘레멘트 미스틱이 조금 야심차게 이번에는 마지막 종착지를 노려봤습니다만 이번조차도 그렇게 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세상 난전이네요.
그러네요. 예, 여기저기서 워낙 많은 지금 전투들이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터지고 있고요.
<laughs>
자, 그러면서 선수들이 차례차례 아웃되는 그림들도 많이 나오면서 상당히 좀 정신없는 전투들이 전장을 휩쓸고 있습니다.
네. 사실 마지막에 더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었거든요. 부활까지 받은 상황에서 엑지 선수가 추가 킬까지 만들어주고 있었기 때문에 화물 관리만 좀 잘 됐더라도 좋았을 텐데 중력자탄 때문에 탱커들이 다 묶여있는 과정에서 화물 관리를 안 되다 보니까 다소 좀 마지막에는 허무하게 거점에 붙지 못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네. 네, 화물 기준으로 왼쪽 기둥에 알파다코가 모두 다 붙어버렸죠, 자탄 때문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화물을 더 유지할 수는 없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서 엘리멘트 미스틱 1라운드 2점만을 가져갔습니다. 이제 MVP 스페이스가 4세트 2라운드 공격을 이어가겠습니다.
아무래도 Element Mystic도 그렇고 MVP 스페이스도 그렇고 오늘 최선을 다하는 경기 내용이긴 했습니다만 사람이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지금 순위도 결정이 됐고 어느 정도 플레이오프 진출이라는 MVP 스페이스는 1차적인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에 경기에 100% 온전히 집중하는 것은 사실상 그렇게 좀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뭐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4세트 2라운드 어쩌면 이번 정규 시즌의 마지막 라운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뭐 조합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역시나 66분 국도라는 화물전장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호리사를 사용을 해서 3탱, 원일, 메르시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한 수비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서로 간에 아까 전처럼 허망하게 후방 라인이 잘려서 앞라인이 터지는 싸움이 나오지 않는 한 꼼짝마 갈고리를 누가 잘 쓰느냐의 대결로 갈 가능성이 크죠.
그렇죠. 아까는 요 왼쪽 터널로 들어가서 엑지 선수가 워낙 잘 열어준 결과가 있었고 거기에 걸맞게 또 아튠 선수도 뭔가 좋은 출발을 보여주게 될까 궁금합니다.
그렇죠. 예. 자, 집중 포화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방벽 깨지면서 다시 한번 열죠.
네.
자, 위쪽에서 이제 우르르 쏟아져 나옵니다. 자, 본격적인 전투 시작됐죠. 자, 뒤쪽에 운디네 선수 자리 잡고 있습니다. 로드호그로 경기에 나서고 있고,
앞라인 서로 방벽 두드리는데 정신이 없네요.
꼼짝마!
예.
자, 꼼짝마 당하고, 아, 야, 이걸,
반대로 끌었어요. 다코! 메카가 컨트롤이 와우!
버티네요.
예.
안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예. 예. 버텼어요.
근데 문제는 다코가 힐 받는 사이 알파가 못 버틴다라는 거.
그렇죠.
네.
빠지죠.
그래서 빠졌습니다.
체력.
아, 결국 터지고 또 끌려갑니다.
예.
메카도 결국 터졌습니다.
오메로니 가드 데려가고, 예.
네.
엑티가 그 순간에 또 야크 선수 아웃시켰습니다.
네.
어쨌든 한 구간의 체력만 쭉 떨어지게 되면은 그 메르시가 받을 수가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잘 파고 들었어요. MVP 스페이스가.
그렇죠. 위쪽에서 아튠 아래쪽 내려와서 자, 마지막 처리를 해줬습니다.
네. 아튠이 전진 자리를 잡아가면서 마무리까지 지금 했기 때문에 일경유지는 비비러 오기에는 거리가 너무 멀고요.
그렇죠.
지금.
열리죠. 이렇게 되면 자, 문 열리면서 첫 번째 거점 통과하는 MVP 스페이스입니다. 자, 위쪽에서 일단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기다려보고 있는 Element Mystic.
일단 꼼짝마 갈고리 대결에서는 MVP가 좀 더 좋았어요.
쉽사리 지금 문 안쪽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꼼짝마가 걸린 상태에서 하늘로 치솟았을 때 떨어지면서 운디네가 다코의 메카의 갈고리를 걸어버린 것 자체가 출발이었죠.
네.
그 다음에
아, 힐러가 뒤에 아예 다 용의 일격 때문에 이격이 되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탱커가 못 버팁니다.
네. 야키 선수를 필두로 앞라인들이 좀 앞쪽에다가 벽을 쌓아놓고 잘 밀고 들어갔습니다.
그렇네요. 예, 탄탄대로입니다. 지금까지는 계속 갑니다. 자, 무난하게 코너까지 돌고, 그렇죠.
빠른데요. 이거 생각보다 지금 저지선이 안 만들어지고 쭉쭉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 1거점에서 2거점까지 50% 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자, 마땅히 저지할 만한 수단을 찾지 못하고 있는 Element Mystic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재집결을 해서 다시 한번의 전투를 준비하고 있는 Element Mystic.
용의 일격이 있기는 하기 때문에
네.
자, 자폭.
그런 거 놔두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자폭까지 밀어 넣었고요.
용일격,
아,
비앙카!
자포! 뒤쪽 라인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예.
아, 정확하게 문 앞에 애매하게 떨어지면서 두 명을 데려갔어요.
자폭.
이러면 더욱더 탄력을 받죠.
예, 자폭도 날아오고 있고 용의 일격도 사용을 했습니다만은 자폭에 완전히 카운터를 맞으면서 그냥 이경유지도 너무 순조롭게 내줬죠.
예. 순식간이네요. 여기까지는 너무나 무난하게 지금 왔습니다.
네, 5분 남았습니다.
네.
5분.
예, 시간도 충분하고요.
그러니까 엘리먼트 미스틱이 치고 나가는 게 너무 늦었어요. 그냥 앞쪽으로 쭉 치고 나가면서 용역을 썼어야 되는데 자폭을 뻔히 지켜보고 있다가 아, 이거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갔을 땐 이미 늦는 상황이 나오면서 진영을 못 잡았었죠.
그렇죠. 예. 자, 화물은 계속 들어오고 있고 앞쪽 방벽 열고 야키 선수 뒤쪽에서 사격하고 있죠. 자, 침착하게 자신들의 진영을 지금 구축하면서 전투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MVP 스페이스. 용의 일격 달아나고 예, 그냥 지나갔어요.
앞에 라인 갈라놓는 거 갈라놓는 거.
네.
자, 운딘에 잘립니다.
큰 출혈은 없었고.
알파가 이격이 되어 있었습니다만 안 잡혔는데 야키가 다코를 마무리를 했고
예.
아, 메르시!
죽었던 운디네. 아, 야키!
자, 위쪽에서 야키.
야키!
자, 뒷선 물었는데 야, 결국 잡았어요.
아, 야키!
그렇죠.
네.
엑지가 끊어줍니다.
네.
네.
이렇게 들어가서 이득을 못 보게 되면 오히려 오리사 유지력이라든지 로드호그 유지력을 못 잡죠. 이거 누가 잡죠? 못 잡아요.
예. 비앙카 선수 빨라요.
빠른데요, 이거.
계속 갑니다.
시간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
너무 순조롭고 화물 끝까지 밀어넣은 다음에 상대방의 나온 루트에다가 비앙카 선수가 자폭 밀어넣으면은 또 킬 만들어지면서 화물 그냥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예, 너무나 무난하게 왔습니다.
예.
4분의 시간이 남아있고요.
이게 중력 자폭이 와야 한번 밀 것 같거든요.
네.
이거 마음 급해서 괜히 과소비하면 또 다음 타이밍 큰일 납니다.
막을 것 같거든요. 네.
예. 자, 터트렸죠?
자탄?
예.
자, 자탄.
묶어놓고.
자탄 초월 발키리 지금 또 다 썼어요.
예.
네.
알파가 잡히고 맙니다.
그런데 연계가 안 되고요.
안 되죠, 안 되죠.
네.
자, 라펠러 체력 많이 빠집니다.
중력 자탄과 자탄이 좀 연계가 너무 늦었고.
아웃됐죠?
이거 밀리면 화물 조심해야 되고요.
예. 자, 대재앙으로 운딘을 몰아냅니다.
네.
대재앙.
아, 잭트도 잡혔어요.
예.
아티에게.
아, 이거 난전 상황에서 야키 선수의 트레이서를 잡을 수도 없고 헤드문스 지금 제대로 들어가지도
밀어붙입니다. 그렇죠.
빗나갖고 끌려갔어요.
않았고요. 아, 이거 들어가요. 이거 들어가요.
납치당했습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이러면 들어가죠.
4대 0이에요.
들어갔죠.
예. 들어갔습니다. 마지막 종착지까지 무난하게 입성하면서 MVP 스페이스가 엘리멘트 미스틱, 그야말로 조별리그의 괴물이었던 엘리멘트 미스틱을 상대로 4대 0.